최면술? 어? 오! 이렇게 자고요. 갈대. 나쁜 놈. 아, 만병통치약? 하지만 나쁜 놈. 좋아요. 여기서 음, 오물폭탄? 그렇지. 아, 너 독도 너 두 배지? 맞다. 풀은 독 두 배지? 맞다. 팬텀이 짱이네. 어예. 그린, 아, 일로와, 일로와. 한 번 더. 오물폭탄? 어, 반삼 천 번. 우와! 우와, 한 방이야? 잘알이네. 아, 그 나도 그냥 고스트 기술 쓸걸. 그럼 쟤 잡았는데. 맞네. 아니랬네. 탁탁 떨구기. 그렇지. 탁탁 떨구기. 그렇지. 힘없어요? 판단이 아니랬다. 탁탁 떨구기. 끝! 아, 오케이. 버티고. 탁탁 떨구기. 여기서 그러면 거대 해몽. 와, 또 회복약 또 써? 아, 거의 마무리였는데, 그지? 너도 쓰면 나도 쓴다는 마인드. 그래서 그러면 부활초를 그냥 쓰지 마. 애매하면 씁시다. 여기서 한 번 더 버티면? 버티면 탁차 떨구기. 그렇지. 힘스 또 해? 아, 저 양아치 저거. 거대 해몽. 아, 새끼. What? 아, 이러면 죽는데? 아. 탁차 떨구기. 아, 한 대만 버티면, 와, 이거 버, 이게 못 버틴다고? 팔십이 한 번에 죽어? 아, 정말 귀찮은 놈이야. 아, 여기서 섀도우볼을 던졌으면은 팬텀에서 그렇지, 이제? 그렇지, 컷. 음, 망만용? 달콩충. 나갑시다. 용충? 아, 있니? 그걸 있으면 말을 하지.
아, 지금 다 카운터인데? 지금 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What? 어, 있네. 도깨비불? 아, 안 되겠는데요? 걔한테 왜 치근거리기가 있어? 너 에스파 아니야? 잠깐. 와우, 쉣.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초반에 그 걔한테 죽어버려서. 또 치근거리 쓸 거 아니야. 어... 신속? 예? 여왕의 위험은 뭔데? 내가 불꽃, 불꽃 펀치 내가 겨우 본다. 아으씨. 내 돈. 은근 지진이 쓸데가 없어. 어씨, 이게 <laughs> 조졌네. 저장을 안 해놔가지고. 안녕하세요. 놀이공이 더 좋은데. 아, 그래요? 그래서 어차피 샀으니까 그냥 스타트 바꿉시다. 초반에 이렇게 뭐 나오냐? 그냥 초반에 우리 그냥 윈디 나가요. 윈디 나가고 그 다음에 팬텀 그 다음으로 나가. 이 생각하고 여기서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요거, 요거 세 마리로 일단 마무리한다는 마인드. 여기서 그러면 저장 한번 해주시고. 자, 안녕. 바로 갑니다. 이트 엘풍 좋아요. 내가 더 빠르다고 생각합시다. 플레어 드라이브. 아, 너가 더 빠르네. 오케이, 컷. 좋아요. 오케이, 한 번 더 때릴 수 있다. 이러면 버틸만 하거든. 뭐야, 바미즈라는 불 안 맞잖아. 회오리 때려야 되는데. 아, 생각을 못했네. 엔트리가 바뀌었네. 근데 하이드로 펌프, 하이드로 펌프가 있어. 왜 있어 너?
왜 있지? <laughs> 이걸로 죽으면 되지. 안 죽어? 에? 안전하게 깨트리다? 아, 이걸 넣어? 누군데? 스코빌런. 얘는 물도 아니잖아. 독으로 때려야 되네. 이거 바꿔야겠다. 그럼 팬텀 나갑니다. 최면술? 최면술 나이스. 그러면은 일 나쁜 놈모. 자, 이 나쁜 놈모. 우와. 와, 씨. 이게 깬다고? 잘하리네. 이러면 쟤 못 죽이잖아. 아, 짜증나네. 도깨비불 어떤데? 아, 소용이 없다고. 번개? 아우, 씨. 얼음이라 두 배야. 또 지겠는데? 아, 짜증나. 시아노누만 해놨어, 이제 슬슬. 신속? 아, 아프지 않아요. 어? 일용춤. 일용춤. 아, 좋아요. 자, 이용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자, 이용, 이용춤. 자, 좋아요. 삼용춤까지 쓰, 각 나오거든요. 삼용춤. 좋아요. 그렇지. 패턴 쓸만했고. 신속. 컷. 그렇지. 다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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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 컷. 아, 반피? 전동 레이저? 그리고 뭔, 내 실더가 불꽃 펀치. 컷. 나이스. 이상의 꽃 나와봐. 독 그거죠. 날개시기 한번 씁니다. 안전하게 날개시기 쓰고 가자. 아, 지가 아, 근데 독이에요? 어, 퍽. 불꽃 펀치. 한번 컷. 나, 다음. 아우씨. 야, 얘 누구요? 못 봤어. 아르코. 날개시기. 뭐요?
뭔데? 끝. 꽃펀치? 그렇지, 컷. 다음. 백손모카 나와? 좋아. 날개시기? 뭐야, 뭔데? 뭔데? 거다이맥스예요? 아, 다이맥스예요? 네, 거다이맥스 없잖아. 어, 다이맥스군요. 자, 날개시기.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다이어택. 그러면 스피드를 떨궈요. 한 번 더 날개시기. 날개 더 스피드를 올려놔가지고 한 턴까지 다 날개시기로 다 버팁니다. 날개시기. 마지막 날개시네요, 어차피. 좋아요. 어차피 다 버텼고 딱 버텼네. 자, 나가졌고요. 자, 불꽃펀치 마무리. 자, 장마컷. 끝나. 저리 가, 이 자식아. 코빌런이 진짜 빌런이었네. <laughs> 아, 좋아. 실력 좋구나. 이걸 줄게. 뭘 주는데요? 포켓몬 필이요? 어, 자고 있는 포켓몬을 깨울 수 있을 거라고? 어, 그래요. 수고하세요. 아, 씨, 진짜 빌런이었네. 스코빌런이. 위험했습니다. 네. 빌런이 빌런이어가지고 다행이었다. 안녕하세요. 음, 미안해. 거기 그 이상해졌대. 제가 옛날 잡지뿐이잖아. <laughs> 똔똔똔똔똔똔똔똔똔똔. 아, 제 숨툭으로 빨리 바꿔야 되는데. 숨툭을 여덟 개까지 해야 그때 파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안녕? 동물, 아, 가봤어. 가서 한번 지고 왔어. 안녕? 안녕? 할 짓 없어서 이 집 저 집 모두 들어가 보는 가요. 아, 오? 어떻게 알았지? 우리는 의미 없이 서 있는 엔피씨. 아, 그래. 아니, 들, 들어가 보라며. <laughs> 갑자기 날 저격을 해버리네. 일주일 동안 간식, 같은 음식만 먹었더니 못 먹겠어. 남은 건 너 가져. 어, 몸나무입니다. <gasps> 오잉? 이러면은 이 꽃빵 대신에 이걸로 쓰죠. 음.
먹나무를 지금 주는구나. 확실히 먹나무이 value가 높긴 하지. 아까 왔던 데고 사탕 주는 아저씨였고. 여덟 번째 관장을 이겨야 그거 되는 거죠? 음, 길이 어디요? 아, 여기구나. 안녕? 처음으로 체육관에 도전하려고 왔어. 아. <laughs> 나 여기가 마지막인데 나는? 안녕하세요. 음. 어, 갸로 스페셜? 얍. 안녕하세요. 여행을 시작한 트레이너들은 내 앞에서 무너지지. 나 시작한 지 오래됐는데? 나 배지 일곱 개인데? 안녕? 꼬마돌. 와, 근데 꼬마돌 오십사 레벨이야. 와우, 열탕. 아, 쟤한테 줘, 줘야 되냐? 아, 링을 줘야 되나 보구나. 야, 꼬마돌 세 마리면은, 야, 씨, 낭만 있다, 야. 어, 그리고 어? 너 이미 배지가 일곱 개야? 그럼. <laughs> 놀랄만도 하네. 아, 얘한테 그냥 줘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걸 주는 게 아니라. 그러면 콩나물을 누구 주지? 먹탄보다는 콩나물이 나을지도? 안녕? 바위 타입의 강함을 보여주마. 요, 바위 타입의 강함. 요, 야, 이얼스. 요, 메, 메카, 메가진화는 어떻게 하는 건데? 아, X, X가 메가진화야? 오케이. X 열탕 가자. 가자, 메가진화. 메가 야도란 열탕. 응, 수고. 어, 옹골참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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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파이팅 시스템. 어, 오! 솔록을. 아. 아프지 않아요. 같은 에스퍼야, 자식아. 컷! 다음. 길동무 안 배우고요. 아. 나와, 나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어, 마무리. 음. 오랜만에 즐거운 배틀이었어. 너 그냥 찢기지 않았냐? <laughs> 그냥 찢기지 않았니? 그냥 찢겼는데? 이상하다. 즐거운 배틀이었다고? 이 여덟 개가 돼야 특성 패치를 팔겠죠?
민트만 파는구나. 음. 특성 패치를 사야 돼. 그래야 윈디가 제 성능을 발휘하거든요. 저게 그 숨특을 써야 그 반동 데미지 없는 걸 배워가지고 버프 반동의 데미지를 안 받게 해주는 그 특성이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메인으로 가는 지금 세팅이라 그 전까지 저 녀석 쓰기가 힘들어. 그래서 먹나면 그냥 주는 거고, 나중에 되면 그냥 목탄 주거나 다른 거 줘도 될 듯? 웬일로 강한 트레이너인 것 같구나. 아니요. 까꾸리? 오, 좀 까꾸리네. 나도 그러면 밖에 써줘야지. 변신 열탕. 음, 다음 릴리오 풀 바위냐? 그러면 펜타몰 가자. 아, 쟤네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렇네. 일단 오목탄? 어, 안, 그것도 아니네? 너 뭔데? 섀도우볼? 안 맞네? 이비추. 수면술? 돈, 돈, 돈. 음, 잘 자. 나, 나쁜 놈? What? 수면술? 아! 일, 또, 또 비축하고 또 하려고? 안 되지. 수면술? 띵, 띵, 똥. 잘 자요. 이 나쁜 놈? 좋아요. 한 번 더. 삼 나쁜 놈? 그렇지. 좋아요. 여기서 공포폭탄. 컷! 아, 나이스 컷. Good. 얘는 뭐로 때려야 되냐, 그러면? 릴, 릴리오? 릴리오는 뭐로 때려야 되냐? 얼음, 강철, 벌레, 격투. 어. 그런데 바위 풀이라서 얼음으로, 얼음으로도 가야겠네. 우리 로토무도 일을 하겠네. 거북손 대 번개? 꽝꽝. 컷! 오. 이런 애도 나올 수 있겠다. 어. 너가 더 강하구나. 그럼요. 수고하세요. 힐하고 웅이랑 진심으로 싸우겠습니다. 아, 웅이랑 싸우면 시간 얼추 되지 않을까? 여덟 개라서. 아니 그 저거 저거라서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똔똔똔똔똔똔똔똔. 네, 수고.
아, 웅아, 가슴이 웅장한 싸움을 한번 해보자구나. 야, 웅이다. 짱. 웅아, 가자. 안녕, 난 회색체육관의 광장 웅이라고 해. 다들 우리 체육관이 쉽다고 생각해서 그런가 보통 첫 번째나 두 번째 체육관을 생각하더, 생각하고 오더라고. 여덟 번째 배지를 따기 위해 도전하러 온 사람은 오랜만이야. 그에 보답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배틀 해볼게. 오호, 나도 꽤 강한 관장이라고. 요, 역시 기가 이어스 먼저 나오고요. 그러면 제트 열탕 바로 갑니다. 열탕 반피 좋아요. 화상까지 나오고 나쁘지 않고요. 버티고 딱 버텼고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열탕. 어, 회복약을 풀 회복약을 열탕 한 번 더. 괜찮아요. 어차피 초반에 그렇지, 바로 죽어주는 센스 좋아요. 다음 육십 찍었고 다음 누구야? 아! 뚜구푸스 그대로 나갑니다. 그러면 어, 벌레 그거일 텐데 전시의 힘 안 아프고요. 열상. 아, 얘 저거네? 벌레라서 그냥 그 배열 하나인가 보다. 게으름, 게으름 피우기 체력 한번 회복해 주시고요. 한 대 더 맞고. 그러면 그냥 물, 아, 물바이구나. 한 대 더 버틸 수 있을걸? 회복약 써, 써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바로 사이코키네시스 한번 더 때리고 여기서 게으름 피우기. 흡혈? 어, 퍽. 너 풀,